눈물 난데도 그대여 내게 올 수 있나요? 다시 만날 수도 없을 만큼 가슴 벅찬 사랑이 오늘은 그댈 하나 주려 해.
세월하면 그때는 알게 될까 꽃이 스쳐가는 인연과 그리움은 어느 곳으로 가는가.
안 돼.
나의 작은 지혜
앉아. 앉아. 앉아.
없다는 걸 우리 깨달았네. 이제 그
안 돼.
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게
하지 못해 다가가면 늘 멀어지고 또 사랑이란 나쁘게 보낸 시간 속에 소리 없이 불어오는 바람에 귀를 기울여봐요.
안 돼. 안 돼.
그대.
홍이 앉아. 앉아. 앉아.
피부는 잘 섞이지 못하고 있다.
앉아. 앉아야지.
방미를 했는데요. 아, 그래요? 예, 아마도 어, 뭐 북미 비핵화 협상 촉진.
예쁘다. 들어가 봐.
네 명.
자리 있어야 하는데.
없으면 그냥 술 바로 먹으러
혹한 수육을 먹자고?
술 먹으러 가자.
짠. 파스타.
오빠 그거 나왔어. 근데 얘들아 이거 먹어봐. 진짜 맛있어. 응.
샐러드?
어. 소식국물.
동영상이야?
뭐해?
영상이야.
동영상이야.
차라리 지하거를 사주지.
어. 뭐 뭐. 그 사람 다이소 샀나 보다, 야. 어, 나 아까 적어놨거든, 내가.
<laughs> 우와.
동글동글하게.
이게 너무 귀여워.
계란말이. 아.
유튜브 기다려주는 거야, 유튜버? 짠! 짠.
이거 우리 약간 옛날 별밤에서 나오던 그런.
<laughs> 우리 지아 엄마 오늘 소주 드신다. <laughs>
지아 엄마 반찬만 먹어.
야, 왜 그래? 오늘 지아 엄마 취할 거야.
그래서 네, 뭐 필요하세요? 소주요. 한 발자국이 맞아 맞아. 네, 우리 연습 잘한다. 연습.
너희들은 꼭 손님을 모셔놓고 의자 유일하게 그 교복만 의자 갖다 줘. 어.
좋은 건데.
어, 왜 여기?
야, 고마워. 머리끄댕이. <laughs> 맞죠? <laughs> 맞죠? 자꾸 뛰면 안 돼, 뛰면 안 돼.
자꾸 뛰면 안 돼.
<laughs> 살려줘! 살려줘! <laughs> 살려줘!
한 번에 가야 돼요.
겠다.
얼른 먹어라.
Bebé, yo soy fan de tu caminar. Te doy todo lo mío hasta mi respirar. Contigo veo todo como en espiral. Quiero tirarme fotos y que se hagan mirar. Tus ojos me concentran como moderar. Contigo me sube lo veral. Te toco y hasta el mundo deja de girar.
다 같이 먹지 마.
싫어! 그런 게 어딨어. 난 술 먹을 거야.
야, 진짜 내가
어쩔 수가 없어. 아예 그냥 형님이 그냥 그냥 아예 얘기를 안 꺼내셨으면은 이런 일이 없었는데.
알았어, 한잔하고 먹자.
<laughs> 아, 내 거 조금만 해주면 돼.
아, 그렇게 벗겨내지 말고. 아, 진짜로, 진짜로. 아예, 아예 그냥 거칠 그냥, 어.
그루트도 생겼네요.
어, 맞아. 하나 그거 수강생분이 뭐지 넘어뜨려갖고 이렇게 됐어.
응. <laughs>
미쳐 미쳐.
사소한 걱정을 늘어놓고
미쳐 미쳐.
맞아. 살 한 번 찌면은 그게 걷잡을 수 없다?
아, 이제 삼십 대 되니까 못 잡을 수가 없어. 이십 대 되면 그 limit가 있었는데 이십 대는 오십삼, 사?
응.
이 limit 커피 먹고 약간 노가리 까고 이게 재밌어서도 좋았어요.
응. <laughs> 노가리.
우회전입니다.
맛있겠다. 이게 치즈?
아, 아무나 먹어.
맨, 맨 위에가 치즈.
응, 치즈?
응.
돈가스 진짜 먹고 싶었어. 아, 돈가스래. 감자탕. <laughs> 나 이거 아몬드 쿠키 되게 좋아해.
이게 제일 맛있었어.
응. 얘도 맛있겠다. 어. 포장지랑 쿵이랑 거의 보호색인데. 맘에 들지 모르겠다.
뭐야? 야, 니 거 아니야.
내 취향, 내 취향 골라봤어.
필요했어.
아, 진짜 수면 잠옷 필요했어?
잠옷. 어, 잠옷 필요했어.
진짜 큰 만져봐.
사이즈 맞냐, 근데?
사이즈 맞는 거야. 프리 사이즈야. 진짜 귀엽지?
야! 야, 졸깃해.
<laughs> 그지? 여기가 토끼.
야, 미쳤다.
그지?
야!
원피스.
야, 너무 귀엽다.
그치? 방울도 있어.
겁나 따뜻하겠는데?
응. 거의 다.
야, 여기 따뜻해서 좋나 봐.
너 다리가 지금 하나야. 허벅지 살 오동통한 거 봐봐. 허벅지가 얼굴만 해.
어떻게 하시는지 그 주방에서 한번 좀 봐도 되겠습니까? 예.
손 해야지, 손.
응, 앉아.
손.
손.
<laughs>
이쪽도 줘. 기다려. 먹어. 부시하게 먹어야.
콩이 뭐해? 궁뎅이 봐.
손 치워봐야지. <laughs> 손, 손, 손 하지 마.
바본가?
<laughs> 오빠 이거 노멀 맞아? 왜 이렇게 어려워? 아닌데?
하나, 하나가 안 보인다? 여기 있다.
어디? 오. 밥 시켜야지.
벨 어딨냐? 벨이 원래 없나?
오빠 그거네? 결혼해야 되는 남자네? 딸아 이런 사람과 결혼해라에 새우 까주는 남자래잖아, 일 위가. <laughs> 오빠 근데 손 안 닦고 새우 닦아, 까주는 거 아니야, 지금?
화장실 갔다가.
오늘 풍경 이쁜 데서 먹네. 맥너겟도 샀어.
응, 아이고.